안녕하세요. 목포 팔도수산입니다. 오늘은 6월 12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이제 이번 주는 또 물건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한 주는 물건이 조금 나오고 그 다음 주는 물건이 조금 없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번 주 잘하면 후반 아니면 다음 주 초에부터 또 물건이 많이 나올 것 같네요. 오늘은 지금 맛있는 참돔, 저번에도 제가 이 참돔을 한 두어 번 팔았던 기억은 있는데요. 자, 먼저 선도 먼저 보시겠습니다. 눈동자가 반짝반짝하고 굉장히 선도가 좋습니다. 보시면 27cm, 물론 밑에 있는 것은 조금 작을 수 있어요. 또 이거 하나는 유독 크네요. 30cm가 다 되는 것도 있습니다. 25cm 정도는 기본으로 나올 것 같고요. 10마리씩 제가 판매를 했었잖아요. 오늘은 조금 가격이 올라서 10마리에 25,000원 가겠습니다. 그래도 보통 이게 한 마리가 10,000원으로 생각하셔도 굉장히 싸잖아요. 네, 손질은 안 하고요. 그대로 보내드릴 거예요. 이런 거는 손질을 해가지고 이렇게 칼집 몇 개 내가지고 굵은 소금 올려서 기름 좀 넉넉히 들고 튀겨서 드세요. 한 마리로 한 끼 충분할 것 같습니다. 4인이 충분할 것 같고요. 10마리에 25,000원 드리겠습니다. 뭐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모르겠어요. 빨리 주문을 하신 분들 선착순으로 일단 보내니까 입금은 조금 늦더라도 오늘 중으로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것은 갈치인데요. 갈치를 팔면서 정말 <laughs> 여러 가지 말들을 참 많이 들었습니다. 왜냐면 저는 이제 갈치가 이런 게 안 나와서 갈치가 조금 중간 갈치가 좀 나왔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중간 갈치가 고객님들이 생각한 것보다 좀 더 작았나 봐요. 그래서 조금 실망을 드린 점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걸 뭐 일부러 만들거나 그러진 않고요. 두 띠나 한 띠나 갈치가 다 그렇게 생겼습니다. 목포에서 나온 것들이. 지금 갈치가 또 다들 만삭이고요. 금방 정확한 날짜가 기억이 안 나는데 금방 또 갈치도 금어기 들어갑니다. 지금 만삭이고 알을 곧 낳아야 되기 때문에 만삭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배도 많이 터질 수 있고 지금 이런 것처럼 그 다음에 또 금어기가 되면 가격은 더 올라갑니다. 그래서 오늘은 중대갈치로 준비했는데요. 보시면 3. 글쎄 5지도 나올 수도 있겠지만 사지예요. 같은 사지인데 문제는 이렇게 통통하다는 거예요. 살집이 조금 있어요. 살밥이 조금 있고요.
물론 뭐 저번에 판매했던 것들은 날씬하고 사이즈는 뭐 4지 정도, 3.5지 정도 되는데 말랐던 아이들이에요. 왜냐면 그게 한 띠, 두 띠 돼요. 두 띠가 커서 한 띠 되고 한 띠가 커서 이렇게 중갈치가 되거든요. 그러면 이런 것들은 문제는 가격이 비싸다는 거예요. 오늘 뭐 3마리 5만원씩, 3마리 5만원 보내드릴 건데요. 하도 비싸니까 무료 배송으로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제가 봤을 때 선물을 하셔도, 어려운 분한테 선물하셔도 무방한 그런 사이즈입니다. 밑에까지 조금 볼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자, 사지 나옵니다. 한 상자를 제가 담으면서 세봤는데 38마리 들어있어요. 물론 뭐 한 상자로 하시면 조금 저렴할 수는 있겠으나 너무 부담이 되니까 한 상자, 반 상자는 판매를 하지 않고요. 제가 5마리, 10마리, 10마리를 하셔도 가격은 5마리, 10마리가 아니고 3마리, 6마리 하셔도 6마리에 10만원, 3마리에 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먹갈치니까 맛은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만삭이다 보니까 배가 이동하는 도중에 터질 수 있다는 점 감안하시고요. 먹갈치 특징은 그 배가 약한 것도 있지만 표면이 그렇게 매끄럽고 막 예쁘거나 반짝거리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맛은 굉장히 좋습니다. 이 먹갈치 맛을 보신 분들은 일반 갈치는 잘 안 드시려고 그러시잖아요. 오늘은 좀 통통한 거, 비싸지만 통통한 거, 그러나 몇 마리를 안 먹어도 나는 조금 통통한 거 먹겠습니다. 뭐 10마리 8만원짜리 아니고 3마리 5만원짜리 저는 먹겠습니다 하시는 분들 주문을 서둘러 주시면 오늘 발송해서 내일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것은 한 상자가 40마리 들어있는 병어인데요. 횟감으로 충분하고요. 오늘은 10마리에는 13만원, 10마리 13만원이에요. 5마리는 7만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5마리에는 7만원. 회로도 드시고 구이로도 드시고 조림으로도 드시는데 왜 횟감이라고 하냐면 그만큼 싱싱하니까 횟감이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필요하신 만큼 연락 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병어는 사이즈 한번 볼까요? 사시미 병어. 자, 사시미 병어니까 이렇게 보시면 28cm 정도 됩니다. 또 작아 보이는 거 하나 빼서 또 센치 한번 볼게요. 25cm 나옵니다. 10마리에 13만원, 5마리 7만원입니다. 갈치 가격 다시 말씀드릴게요. 통통한 중대갈치고요. 3마리에 5만원, 6마리 10만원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저렴한 바다의 이쁜이 참돔이에요. 30cm도 있지만 평균 25cm 이상, 30cm 이하 28cm 뭐 이렇게 나오는데요. 10마리에 오늘 25,000원 드리겠습니다. 오늘 주문해 주시면 내일 도착합니다. 감사합니다.